나는솔로 12기에서 충격적인 외모와 재력을 가진 모태솔로들이 등장한다. 예고에 따르면 영화배우 박해일을 닮은 남출이 나온다. 한 출연자가 차에서 내리는데 외모가 범상치 않았다. 데프콘과 MC들은 어떻게 이 사람이 모태솔로냐며 크게 놀란다. 이 남출은 차에서 짐을 꺼내는데 차가 외제차였다. 박해일 닮은 남자가 내릴 때 키를 알 수 있었다. 차의 뒤트렁크와 색깔로 모델을 찾아보면 BMW사의 M시리즈인 걸 알 수 있다. M5의 차 높이는 147cm인데 이 남자는 허리를 약간 숙인 상태에서 어깨 높이가 차 높이보다 높아 보였다. 한국인 남자 평균 머리 높이는 22cm이기 때문에 이 남자의 키는 175cm에서 180cm 사이 정도일 것으로 보인다. BMW M5의 가격은 1억 6천만 원이 넘는다. BMW의 엔트리 모델인 520D 같은 차보다 훨씬 비싸고 8기통 625마력 엔진을 탑재한 고성능 M시리즈다. 차를 보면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감이 잡히는 경우도 있다. M시리즈를 타는 남자인 경우 운전과 드라이빙 자체를 즐기는 부류가 많다. 박해일급 외모와 재력을 다 갖춘 걸로 보이는데 어째서 모태솔로인지 궁금증이 커진다. 뒤이어 등장한 남출을 보고도 데프콘과 MC들은 깜짝 놀란다. 이분이 모솔이라고? 하며 놀라고 송해나는 귀엽다 며 눈을 떼지 못한다. 이어 또 다른 모솔남이 나오자 데프콘은 이해가 안 된다 며 모솔이란 사실에 경악한다. MC들의 반응에서 알 수 있듯이 모태솔로 특집 남출들은 외모만 봐서는 모솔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 남자들인 것으로 보인다. 전에 공개된 프로레슬링 선수 출연자도 모솔이란 게 밝혀지자 주변 사람들이 블로그에 글까지 올리며 놀랐었다. 또한 모솔남들의 직업도 대반전 충격을 준다고 한다. 스포자에 따르면 전문직 직업이 있다고 했다. 나솔에는 그동안 의사, 변호사, 변리사 같은 전문직이 나왔었다. 차의 가격에 따른 재력으로 추정하면 박해일 닮은 남자가 전문직인 것으로 보인다. 아직 직업이 밝혀지지 않았지만 프로레슬링 선수를 뛰어넘는 대반전 직업도 나올 것으로 보인다. 12기에서 어떤 일이 생길지 귀추가 주목된다.